생일 축하해.
고마워. 성희의 성의 없는 하루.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오.
아, 이제 좀만 하면 끝나는데 방해하는 거야. 뭘 봐. 귀여워. 혼미의 사람. 정신을 못 차리게 해주지. <laughs> 와, 너 이거 어디서, 어디서 가져왔어? 감동이야. 저 어디서 가져왔어? 이거 어떻게 했어? 배달시켰어?
아니요.
그러면? 너 오늘 나랑 같이 출근했잖아.
어.
<laughs> 그럼 이거 어디서 났어?
꽂는다.
응, 끝낸다. <gasps> 감동이야.
사랑하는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소원.
손 우지랑 결혼하게 해주세요.
어떻게 알았어?
<laughs> 너무 강력해.
썸네일 각. 고마워. 너무 감동이야, 유나야. 감동, 감동.
진심이 좀 빠진다.
음, 나 유튜브 각. <laughs> 개맛있겠다. 여긴 납작만두네. 귀여워.
여기 납작만두.
아, 내 라면 냄새 오진다. <laughs> 이렇게 차갑게 식었지만.
음, 잘 맛있어. 국물에 대표.
음! 여기 만두가 진짜 맛있어.
음, 이거 만두 맛있어. 음,
음, 음, 개맛있어.
음, 클리어.
맛있겠다. 짠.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이거 이거 하나씩 하고 하나하나 먹을까?
이거, 이거, 아, 이거.
응.
이거, 이거, 이거.
음.
됐어?
그래. 고.
야! 여기를 닦고서 브이로그를 찍든지 말든지. 아, 진짜! 야, 너는 진짜 내가 잔소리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아! 아, 너무 짜증나. 오늘. 야, 이거 여기다 이렇게 덜러놓고 가면, 어? 이것도 언제 치울 거야? 아이씨, 열받아. 야, 그리고 여기 모래도 좀 닦고! 쓸어! 청소기로 하든가!
거기는 날 풀리면 할 거야.
날 언제 풀리는데? 너 지금 날 따뜻할 땐 왜 안 하느냐고.
아, 열받아. 랑아, 씻자.
아, 표정 봐. 슬퍼, 지금.
<laughs> 너 씻어야 돼. 들어가자.
랑아, 이래봬도 이모 미용사였어. 알지?
네.
고양이는 잘 못하지만.
어머, 어느 집 고양이가 이렇게 얌전해요?
아, 야, 너 날씬하다, 야.
어머, 홀쭉하네, 홀쭉해.
<laughs> 거의 찍먹 아니? 야, 너 진짜 얌전하다, 랑아. 야, 진짜 말랐다, 너.
돼지가 아니었어.
어, 다 털살이었어.
어! <laughs> 뭐야?
화났어요, 혹시?
저요?
표정이 안 좋으신데, 이분? 아이고, 아이고, 아우, 누가 그랬어.
귀여워.
열받았어.
금방 나가게 해줄게.
아, 진짜 귀엽다. 망고스틴 같아. 그지?
응, 됐다.
됐다.
괴롭혀서 미안해. 그치만 해야 할 일이었어, 랑아. 응? <laughs> 털 빗고 싶다.
뭐
털 빗고 싶어. 그치만 오늘 더 괴롭혔다간 영영 나랑 척을 지을 것 같아. <laughs>
자기 절교하자는 거지 뭐.
열심히 하네. 저 작은 혀로 이 큰 몸을 그루밍한다니 너무 버거운 일 아니야?
혓바닥 졸라 아플 듯.
<laughs> 귀여워.
성희! 야! 진짜 혼내 죽겠어. 어?
랑아, 청소했어야지, 네가.
뭐?
랑이가 청소 안 한 거 왜 나한테 그래?
일로 와봐.
그거 다 이제 알아서 청소기로 할 거야, 이따가.
아니 지금 발 디딜 틈이 없어, 머리카락 때문에. 어? 영상 좀 그만 찍고! 으씨. 비켜!
아까 다 했어.
비켜!
<laughs> 랑이. 아니, 아까 다 했다니까?
근데 왜 이렇게 많어?
그건 랑이 탓이지, 내 탓이 아니지.
옷 입어!
응, 응.
가서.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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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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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개 맛있겠다.
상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똑같지 않아요.
네.
음.
두께가 다 달라요.
아, 약간 앞다리살, 뒷다리살 다른 것 마냥.
아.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개 맛있어 보이지?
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다음 좀 맞춘다.
너무 추워. 하늘도 성희의 생일을 축하하나 봐. 랑아, 눈 구경하네.